최근에 제라스가 좀 패치가 됐죠. 케일 나와가지고 한번 제라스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케일 이런 애들 상대로 또 제라스가 좋을 수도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제라스 야무지게 한번 해봐야지. 아, 이거 약간 가렌 무서워가지고 유치하 들었거든요. top 텔 하다가 야무지게 압박해봐야지 초반에.
내가 너를 심판할
좋다. 워워워워워워 워워. 아, 뭐야, 씨, 마우스 꺾였다. 워워워워. 이래서 W가 초반에 좋은데. 맞죠? 야미.
빛의 분노를 느껴라.
와와와, 공격적인데? 미쳤는데 미쳤는데. 와, 무빙 봐라. W는 못 피하잖아, 이 친구야. 이 친구, 야, 그렇게 플레이할 거면 그냥 피오라를 해, 이 친구야. 어? 피오라를 해, 그냥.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도 펍을 못 참지, 이거는. 아, 근데 이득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야, 빡쳐가지고 나도 한 거야. 미니언 안 좋기 때문에 이득 아닌데. 아, 빡치잖아. 케일 들고 초반에 깔짝깔짝 대니까. 인정? 근데 저게 맞을 수도 있어. 맞다가 끝나는 거 앞에 견제해가지고
평화의 불꽃이다.
나도 화딱지나게 했잖아. 왜 CS를 안 먹으셔요, 이 친구는. 나이스. 화딱지가 잔뜩 났나봐요. 평타 한 대라도 채 때리려고 나오는 거 보소. 레벨만 이기고 있으면은 쉬울 것 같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컷, 컷. 깝죽이 커트. 무빙에 자신감이 많이 붙어있는 친구네, 이 친구. 좋았다. 근데 케일이 이속이 생각보다 빠르다, 그죠? 그렇지. 그렇지. 따꼼 따꼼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친구 봐라. 무빙 자신감 미쳤어. 난사해, 난사해 그냥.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개가
많이 쓰는데 왜 이렇게 좀 불편해하는지 모르겠네.
정화의 불꽃이다. 신성한 불꽃이다.
학살 중입니다.
끝까지 아껴주면서. 끝까지 아껴주면서. 잠깐만, 이제 그 다음에는 코어템을 뭐 올리지? 지평선의 초점? 무난하긴 하지. 지평선의 초점이 좀 무난하긴 해. 쿨감 있고 멀리서 맞춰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안 맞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존나 센데? 뭐냐 이거? 야, 궁딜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꽃이 널 치유하리.
와, 무빙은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노를 느껴라.
아니, 이 친구 왜 이렇게 빨라 무빙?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플래시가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나 플래시 써야지 바로.
제압되었습니다.
미쳤는데? 거의 헬퍼급 아니야 이 정도면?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이 까비. 밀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잘 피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와, 뭐야 이거. 와, 종타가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쳤는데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아이 그냥 참자. 와, 리얼 존나 세다. 좀만 잘해줘 팀들. 부탁할게. 그렇지, 가렌도 무리해 주면서 좋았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와, 바로 와. 아니 바로 오라고. 바로 오라고. 아 이거 못 먹잖아. 아니 파이크랑 뭐하냐. 욕 나오네 진짜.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니 못하면 말이라도 들어야지 친구야. 그리고 내가 몸빵 안 한 이유는 혹시라도 피 깎여가지고 케일이나 카이사가 오면은 내가 또 제압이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바로 죽을까봐 몸 안 됐습니다. 왜 이렇게 바로 먹을 때 또 몸 안 되냐고 나한테 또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부가 설명을 또 해줘야 돼. 몸 안 된 이유가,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카이사가 그냥 미드 미는 판단을 했지만 오는 판단을 했을 때 어차피 뭐 킨드레드는 궁 키면 되는데 나 제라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빼가지고 또 멀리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방 물리면은 안 되기 때문에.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더블 킬.
미쳤다. 이거 어디 갔어?
전설의
아 뭐야, 한 발 더 남았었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와 근데 진짜 제라스 미쳤는데 그냥? 아 딜이 아니라 내가 미쳤다는 게 아니라 뭔가 딜이 좀 옛날 제라스에 비해 좀 더 뭔가 센 거 같은 그런 느낌이 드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이 몇 발이지? 6회? 나 5발인 줄 알고 지금 자꾸 착각하고 있는 거지? 막템 같은 경우는 그불 가자 여러분들. 와 AP 860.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유미 쉴드가 생각보다 좀 많은 것 같아. 방금 아까부터 계속 느끼는 건데 뭔가 한 번씩 다 씹어주는 느낌이야.
전설의
와 W 한 방에 죽어? 이건 좀 색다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같은 영웅 맞출 때마다 추가됨이 있어? 어쩐지. 그러니까 궁이 조금 바뀐 건 알고 있었는데 좀 딜이 다르다 했어 진짜로. 가주자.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잡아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걸 죽을 것 같은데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블루 뭐야, 야미. 이거지. 진짜 이런 게 one man carry죠 여러분들. 이건 뭐 풀 명예 받겠죠 당연히. 이건 뭐 안 봐도 비디오긴 한데 좀 보자고. 와, 딜 진짜 미쳤다. 아니, 제라스 하길 잘했다. 케일 상대로 뭐 할까 존나 고민하다가 아니 명예가 아예 누를 생각도 없는 거 실화? 요즘 이게 약간 팍팍한 사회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팍팍한 사회다 진짜로. 아니 보통 이제 뭐가 기다리라고 그 뭐 뜨지 않나? 그거 있잖아. 잠깐만 뭐 아직 뭐 처리 중인데 뭐 기다리라 그런 거조차도 안 뜨는 명예였네 그냥.